안녕하세요, 시우입니다.
바보.
자, 근데 제가 저장자민 종료를 했습니다. 아, 제가 이어각인데 3C예요. 그 1은 진짜 제가 짜증 폭발이 났습니다.
3, 4.
<laughs> 아, 1편에 짜증 폭발. 아, 이거 왜 자꾸 안 깨지는 거야?
라고 했습니다.
네, 이랬습니다. 우리 형아가 했죠.
너가 했잖아. 난 니보다 앞이야.
<laughs> 안 돼!
그리고 그래도 그럴 일은 없어.
안 돼! 스포포인트 했어?
나 스포일트 돼 있지.
돼 있어, 언제 했지?
울타리 깨야지 할 수 있는데 울타리야.
자, 형아?
응.
형아, 죽을래?
빨리 깨.
킬 쳐줄까?
아니 빨리 깨.
토해줄까?
죽기 전에 깨.
<laughs> 뭘로 죽이건디?
나 게임모드 할 수 있어.
안 돼! 맞다, 형아, 깨물어, 그 TNT.
아래 원래 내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 사람.
자, 이쪽 세 번째도 짜증 폭발이 나게 해버렸네요. 근데 제가 쉽게 이에 형아, 나 드디어 그쪽 갔어.
어? 뭐?
2의 스폰 포인트 2.
두 번째?
두 번째 스폰 포인트.
나 네 번째 스포일트.
2.
나 dropper도 깼어.
Dropper? Dropper가 있어?
어, dropper 있는데?
그럼 미치네.
어, 밑에. 나 너 본 거 같은데?
근데 어떻게 높은 곳에 떨어져? 아, 점점 올라가?
어. 니 어디야?
나?
나 니 본 거 같은데.
무슨 색깔?
너? 잘 보면 보일 거야.
안 보일걸? 저기 진짜 dropper인데?
어, 보여, dropper가?
어.
나도 보여. 야야, 여기 내려와서 울타리 좀 같이 깨자.
아, 네. 울타리 쉽겠다.
아니, 울타리 겁나 어려워. 야, 여기. 여기.
어디? 아, <laughs> 안 돼.
안 돼. 특별히 나한테 TP하게 해주지.
형아가 해.
아, 너가 TP하게 해.
아, 형아. 형아, 나한테 엄청난 빛의 속도.
야, 니 나한테 와.
아, 나랑 엄청난 빛의 속도가 느껴져. 아.
아, 내 걸려.
좀, 아!
뭐야, 얘.
<laughs> 형아, 나 여기에서 하면 안 돼?
어, 스포 볼 때. 야, 여기서 여기 엄청 어려워.
계속 이쪽 못 깨고 있었어?
어, 야, 너 와봐, 여기 해봐.
응. 어려워서 이거 두 개네.
아니, 저 위, 와봐.
응?
응? 이게 뭐가 걸렸다고?
아, 요 위에가 어려워.
야!
안 어렵다며. 아니, 봐봐, 여기서 이거 한 칸이야, 울타리.
아유, 아유, 쉽겠네.
아! 아니, 한 칸에서 미끄러져.
응, 미끄러워? 그냥 이렇게 살살 점프.
아니, 저기는.
점프, 점프.
해봐.
아니, 지금 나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.
나 가다가 미끄러졌어.
아! 이렇게 가기도 있는데.
봐봐. 니 바로 죽었잖아, 너.
뭐라고? 나 말했어. 아!
아.
아, 혀가 보이네. 아, 이거, 화살은.
원래.
안 돼! 아! 여기 엎었은가, 저게.
<clears throat> 쟤를 혼내주고 도망가. 안녕, 여 위에다.
아, 아까 봤어.
안녕. 으아, 내 친구한테.
<laughs> 아, 기어포스가 좋다.
기어, 포스.
라운드맨.
다다다다다다다다다. 기어 포스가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지.
기어포스 날던데? 왔어, 영아.
어?
위로 왔어.
몰라.
이거 내가 그거야.
뭐.
그 달리기 안 해서 그래.
이거 원래 달리기 안 해야 돼. 그래,
뭔 소리야, 나 달리기 하면서 그거 깼는데.
아니, 달리기 하면 이거 떨어져.
살짝씩 달리기 하면 돼.
떨어지면 어쩔래.
응? 몰라.
떨어지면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그래.
아니.
아, 잠깐, 너 때문에 앞이 안 보였어.
아, 진짜?
너가 앞에 있어가지고. 나 뭐냐? 나 왜 떨어졌지?
아, 기어포스가 왜 이래. 아, 그렇게.
나 뭐냐? 야, 나 점프했는데 떨어졌.
개굴린자.
뭐야?
<laughs> 야, 한 칸짜리에 떨어졌다고?
나 완전 바보네.
아, 한 칸짜리에 떨어졌다고?
야, 너도 한 칸짜리야, 이거.
한 칸짜리에 떨어졌다고, 이렇게?
야, 너도잖아, 바보야.
<laughs> 계속 떨어져.
죽어, 죽어, 죽어.
야!
<laughs>
<laughs> 누가 먼저 죽었어?
나, 일로
예! 아!
죽이고 도망가.
<laughs> 뭐라고?
도망, 도망, 도망.
응, 몇 프로야?
나 17.
나 해야 돼. 나 15.
안 돼. 다른 충전기 있어, 저기.
아,
이때 너 떨어뜨리기.
하지마. 가면 날 떨어뜨려?
아.
도망!
영아, 도망도 못 갈 거다.
응? 왜?
아니야, 그냥 해.
얘.
헐.
올 것 같아, 여기.
몇 개 죽은 거야?
얘 올 것 같아. 칠하지 마.
<laughs> 안 돼!
뻔! 뻔! 안, 하지 마.
아, 영아, 응.
야, 방송 언제까지 해?